손흥민, 토트넘과 결별 임박, 불화설과 이적설 정리. 토트넘의 레전드 손흥민, 이번 여름 정말 팀을 떠날까요? 현재 손흥민과 토트넘 구단의 관계 사실상 최악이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왜냐? 장기 재계약 없이 단 1년 연장 옵션만 발동. 손흥민은 당연히 서운할 수밖에 없었죠. 그동안 헌신했던 주장인데 대우가 이게 뭐람. 구단도 마음이 떠난 걸까요? 현지 보도에 따르면 좋은 제안만 오면 이적 오케이 분위기입니다. 후임 공격수 후보까지 언급됐습니다. 바로 브라이언 음뵈모. 심지어 사우디, 튀르키예 클럽들까지 손흥민 영입에 관심 보이는 중. 계약은 내년 6월까지지만 이번 여름이 토트넘이 이적료 받을 수 있는 사실상 마지막 기회. 해리케인 때처럼 계약 1년 남기고 이적, 이번에도 비슷한 수순? 8월 이적 시장 끝나기 전 손흥민의 최종 선택이 어떻게 될지 모두가 주목 중입니다.